음, 안녕하세요, 지훈입니다. 오늘은 그래서 어란 쪽 가는데 가나 가는데 아, 얘 피는 뭐 실수요? 잠깐만요. 아, 친구들이랑 같이 인데 아, 지금 가는 중이에요. 채팅을
아니 내가 이제
스멜 그 실시간이에요. 채팅 해주고 주고 채팅 해주세요. 지금 채팅인가? 세 시간 채팅. 유튜브로 할 수 있어요? 지금 세 시간 할 수 있으니까. 왜 오늘 유튜브를 토, 일 해야 되는데 어제랑 약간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냥 안 했습니다. 너무 아파가지고. 아, 누가 좋아요 눌러줬네요. 아마 한, 하나씩 것 같은데 아, 힘들어.
마스크를 착용하세요.
아, 별로 없네. 아, 일단 선수까지 씻겠습니다.
아, 편지는 괜찮아요? 렉 안 걸려요? 음, 렉 걸릴 수 있을 텐데. 아, 힘들어. 자, 삼십오 퍼센트 남아서 센터에서 충전을 해야겠네요. 이거 충전해서. 제 사촌의 용답이고요. 다음은 성수예요. 우리 아빠가 여기 고향이라서 여기서 이사 온 건데 지금 중학교이고, 아, 학교에서 무신해서 어쩐지 무명 처리 잘 안 됐네요. 학생이면 안 되고 뭐야만 하네요. 오늘 세 명인데 두 명이 있, 있었습니다. 아, 무명 잘.